모두가 초능력자인 세상, 최강의 힘능력자 아빠, 하이퍼스피드 엄마, 그리고 무능력자 아들.
어, 학교 드디어 끝났네.
어, 저기 잠깐만. 누구세요? 이야, 엄마랑 아빠를 똑같이 닮았네. 특히 머리색이 염색한 건데요? <clears throat> 아, 그렇구나. 아니, 근데 누구세요? 초능력 협회에서 왔단다. 협회요? 그 부모님은 어디 계시니? 일하고 계실 텐데. 아, 그래? 그럼 여기다 부모님 사인 좀 받아와 줄래? 그게 뭔데요? 이건 초능력 협약이라는 거야. 초능력 협약이요? 아저씨 초능력으로 작성한 협약서인데 여기다 사인을 하고 협약을 어기면 당사자에게 페널티를 줄 수 있지. 아니, 그럼 누가 협약을 해요? 아, 대신에 협약을 맺으면 얻는 것도 많단다. 그렇구나. 어쨌든 하나는 엄마한테, 하나는 아빠한테 서명 받아와 주렴. 아니, 엄마 협약서에 시속 삼십 이하로 이동한다 뭐예요? 그야 빠르면 위험하니까. 잠깐만, 아빠 계약서에는 절대 문을 열지 않는다. 이건 뭐예요? 문이 부셔질 수도 있잖아. 아, 이건 괜찮은데요? 아, 그래, 괜찮다니까. 꼭 서명 좀 받아주렴. 근데 이렇게 협약을 맺으면 얻는 게 뭐예요? 명, 명예? 뭔가 손해 같은데. 일단 전달해 드릴게요. 엄마 초능력 협회에서 협약서에 사인해달래요. 어, 그래 아들, 거기랑은 엮이질 말어. 도대체 협회가 뭐하는 곳이길래 저러시지?